오 하늘들이여, 너희는 귀를 기울이라. 내가 말하리라. 오 땅이여, 내 입의 말들을 들을지어다. 내 교리가 비처럼 내리며 내 말이 이슬처럼 맺히되 연한 채소 위에 내리는 가는 비와 풀에 내리는 소나기 같으리니 이는 내가 주의 이름을 널리 알릴 것이기 때문이라. 너희는 우리 하나님께 위대함을 돌릴지어다. 그분은 반석이시요 그분의 일은 완전하니 그분의 모든 길은 판단의 공의니라. 그분은 진실하고 불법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의로우시고 올바르시도다. 그들이 스스로 부패하였은즉 그들의 점은 그분의 자녀들의 점이 아니니 그들은 사악하며 삐뚤어진 세대로다. 오 어리석고 지혜롭지 못한 백성이여, 너희가 주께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분은 너를 사신 네 아버지가 아니냐? 그분께서 너를 만들고 굳게 세우지 아니하셨느냐? 옛날을 기억하라. 많은 세대의 햇수를 깊이 생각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보여줄 것이요 네 장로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해주리라. 지극히 높으신 이께서 민족들에게 그들의 상속물을 나누어 주실 때에, 그분께서 아담의 아들들을 구분한 때에 이스라엘의 아이들의 수에 따라 백성들의 경계를 정하셨나니 이는 주의 몫이 자신의 백성이기 때문이라. 야곱은 그분의 상속유산 몫이로다. 그분께서 그를 사막 땅에서와 비패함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찾아내시고 그를 인도하시며 가르치시고 자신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독수리가 자기 둥지를 휘저으며 자기 새끼들 위에 너풀거리고 자기 날개를 펴서 새끼들을 받으며 자기 날개 위에 그것들을 업는 것 같이 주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분과 함께 한 이방신이 없었도다. 그분께서 그로 하여금 땅의 높은 곳들에서 타고 다니게 하사 밭의 소출을 먹게 하시고 반석에서 꿀을 빨게 하시며 또 부싯돌 반석에서 기름을 빨게 하시고 암소의 버터와 양의 젖과 어린 양의 기름과 바산 품종의 숫양과 염소와 기름진 밀을 먹게 하셨으며 또 네가 포도의 순수한 피를 마셨도다. 그러나 여수룬이 기름지게 되며 발로 찼도다. 네가 기름지고 비대하고 기름으로 덮임에 그때에 그가 자기를 만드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의 구원의 반석을 소홀히 여겼도다. 그들이 이방신들로 그분의 진투를 일으키고 가증한 것들로 그분의 분노를 일으켰도다. 그들이 하나님께 희생물을 드리지 아니하고 마귀들에게 드렸으니 곧 자기들이 알지 못하던 신들, 너희 조상들이 두려워하지 아니하던 신들, 새로 일어난 새로운 신들에게 드렸도다. 너를 낳은 반석을 네가 마음에 두지 아니하고 너를 지은 하나님을 네가 잊었도다.
주께서 그것을 보시고 그들을 몹시 싫어하셨으니 이는 그분의 아들, 딸들이 그분을 경노케 하였기 때문이라. 이에 그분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얼굴을 그들에게 숨기고 그들의 종말이 어떠한가 보리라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심히 거역하는 세대요 믿음이 없는 자녀들이기 때문이라. 그들이 하나님이 아닌 것으로 나를 움직여 질투하게 하였고 자기들의 헛된 것들로 내 분노를 일으켰으니 나도 백성이 아닌 자들로 그들을 움직여 질투하게 하며 어리석은 민족으로 그들의 분노를 일으키리라. 내가 분노하는 가운데 불이 일어나 가장 낮은 지옥까지 태우고 땅과 땅의 소출을 소멸시키며 산들의 기초들도 불붙게 하리라. 내가 그들 위에 재앙을 무더기로 쌓으며 그들에게 내 화살들을 쏘리로다. 그들이 굶주림으로 불타며 뜨거운 열기와 쓴 파멸로 삼켜지리로다. 또 내가 짐승의 이빨과 티끌 속의 뱀들의 독을 그들에게 보내리로다. 밖에서는 칼이, 안에서는 두려움이 청년과 처녀와 젖먹이와 백발 노인까지 멸하리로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구석구석으로 흩어 사람들 가운데서 그들에 대한 기억이 끊어지게 하리라 하였다마는 원수의 진노를 두려워하였노라. 그들의 대적들이 이상하게 행동하며 말하기를 우리 손이 높은 까닭이요 주가 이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할까 염려하였노니 그들은 분별 없는 민족이며 그들 안에는 명철이 없도다. 그들이 지혜가 있어서 이것을 깨닫고 자기들의 마지막 끝을 깊이 생각하였더라면 얼마나 좋았으리요. 그들의 반석이 그들을 팔지 아니하고 주가 그들을 가두지 아니하였을진대 어찌 한 사람이 1000명을 뒤쫓으며 두 사람이 10,000명을 도망하게 하리요. 그들의 반석은 우리의 반석과 같지 아니하니 우리 원수들도 스스로 그렇게 판단하는도다. 그들의 포도나무는 소돔의 포도나무요 고모라의 밭의 소산이니라. 그들의 포도는 쓸개 포도니 그들의 송이는 쓰며 그들의 포도주는 용들의 독이요 독사들의 지독한 독이니라. 이것이 내게 쌓이고 내 곳간 속에 밀봉된 채 있지 아니한가. 원수 갚는 일의 일과 보복하는 일은 내게 속하였으니 그들의 발이 정한 때에 미끄러지리라. 그들의 재앙의 날이 가까우므로 그들에게 닥칠 일들이 속히 일어나리라. 이는 주께서 자신의 백성을 심판하시며 그들의 권능이 떠나가고 갇힌 자나 남은 자가 없음을 보시고 자신의 종들로 인하여 뜻을 돌이키실 것이기 때문이라. 그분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들의 신들이 어디 있으며 그들이 신뢰하던 그들의 반석이 어디 있느냐.
그들의 희생물의 기름을 먹고 그들의 음료 헌물로 포도즙을 마신 자들, 곧 그들이 일어나 너희를 돕게 하고 너희 보호자가 되게 하라. 이제는 나 곧 내가 그인 줄 알라. 나와 견줄 신이 없도다. 내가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며 상하기도 하고 낫게도 하나니 내 손에서 능히 건져낼 자가 없도다. 내가 하늘을 향해 내 손을 들고 말하기를 나는 영원히 사노라 하노니 내가 나의 번쩍이는 칼을 갈며 내 손에 심판을 쥐고 내 원수들에게 보복하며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리라. 내가 내 화살들로 하여금 피에 취하게 하고 내 칼로 하여금 고기를 삼키게 하리니 곧 그 원수에게 복수하기 시작한 때부터 죽임당한 자들과 포로된 자들의 피에 취하게 하리라 하시리로다. 오 너희 민족들아, 그분의 백성과 함께 기뻐하라. 그분께서 자신의 종들의 피를 복수하사 자신의 대적들에게 원수를 갚으시고 자신의 땅과 백성에게 긍휼을 베푸시리로다. 모세와 눈의 아들 호세아가 와서 이 노래의 모든 말씀을 백성의 귀에 말하니라. 모세가 이 모든 말씀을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날 너희 가운데 증언하는 모든 말을 너희 마음에 두고 너희 자녀들에게 명령하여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라. 그것은 너희 생명이므로 너희에게 헛된 것이 아니니라. 이 일을 통해 너희가 요르단을 건너가 소유할 땅에서 너희 날들을 길게 하리라. 바로 그날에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리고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이 아바림 산에 올라 느보 산에 이르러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소유로 주는 가나안 땅을 바라보라. 네 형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어 자기 백성에게로 거두어진 것 같이 네가 올라가는 산에서 네가 죽어 네 백성에게로 거두어지리니 이는 너희가 신 광야의 므리바 가데스의 물들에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나를 대적하고 범법하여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나를 거룩히 구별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니라. 네가 네 앞에 있는 땅을 바라보기는 하려니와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에 거기에 들어가지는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하나님이 직접 지어서 이제 대대손손 따라서 부르라고 기억하라고 얘기하신 노래가 있습니다. 그 노래 내용이 뭐죠? 네, 일단 하나님이 누구신가 라는 그 내용이 나오죠. 하나님은 창조주시고요. 네, 모든 만물의 주권자라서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갖다가 그 노래에 담아서 부르게 하십니다. 또 두 번째는 뭘 하죠? 하나님이 어떠한 속성, 품성을 가지고 계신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네. 영원하신 분이시고요. 죽지 않으시고 또 완전한 의이시고 또 선이시죠. 또 사랑입니다. 그리고 영원한 변치 않는 진리라고 말씀하시죠. 네. 그 다음에는요, 그 노래에서 또 뭘 하죠? 하나님께서는요, 그래서 그런 하나님이 뭘 하셨는데? 라는 얘기를 갖다가 또 얘기하시죠. 이집트에서 노예로 살던 민족을 꺼내셔서 광야에서 훈련시키시고 또 가나안 땅에 상속재산을 받게 하셔서 거기에서 정말 번영할 수 있는 그러한 기초를 마련해 주셨다라는 그 얘기 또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그러한 일을 왜 하셨는지에 대해서도 나오죠. 네. 그러한 노예 상태에서 뭐 하려고 그렇게 하셨느냐. 아브라함과 약속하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그들과 약속하신 것들을 이루고 또 하나님께서는요, 친히 이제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런 개개인이 아니고 너희 민족의 하나님이 되기를 원한다. 하나님은요, 따지고 보면은 모두의 하나님 되기를 원하시죠. 그 중에서 이제 특히 케이스 스터디로 이스라엘이 이제 지목돼서요. 이스라엘은 내 백성이 되고 그들에게 나는 진정한 하나님이 창조주, 주권자이신 하나님이 되고자 한다라는 게 그 모든 일을 행하신 그러한 목적과 의도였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런 의도에 맞게끔 하나님은 이제 올마이티 하나님이시죠. 네, 진짜 전지전능하신, 못하는 일이 없으신, 무소부재, 어디에나 다 존재하시고, 네, 어디에서건 무슨 생각이건 다 아시는 하나님이시니까 당연히 그 의도한 바가 짠 하고 이루어졌겠죠. 네. 하지만 의외로요, 하나님이 의도하신 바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그 얘기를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그래서 노래로 지은 그 가사에 그런 얘기가 들어가 있죠. 왜요? 하나님은 인간을 지극히 사랑하시고 존중하셔서 그 불완전한 인간의 판단, 또 생각, 태도 이런 거를 일일이 다 존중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존중을 또 이 사랑을 하다 보니까 이게 막 나가도 내가 막 바로바로 때려잡고 이렇게 <laughs> 하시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아, 등 따시고 배부르고 가나안 땅에서 이제 더 이상 바랄 게 없다라고 이 육체적, 정신적 이 쾌락이 만족이 되니까 아, 우상숭배를 하더라. 아, 이게 엉뚱한 사상과 철학과 이 이론과 논리를 만들어내서 나를 떠나더라 라는 그 얘기를 하시면서 노래로 지어 불러라 라고 얘기하시는 것이죠. 즉 하나님이 하나님 된 속성으로 다 얘기하시면서요, 하나님의 의도와 기대와 소망 모든 걸 다 얘기하시면서 이 이집트에서 노예된 상태인 민족을 인도해서 가나안 땅에 도착하게 만들었는데 도 불구하고 그들은 결국 자기 좋을 대로 떠나더라 라는 그 얘기를 하시는 것이죠. 자, 왜 그러한 실패가 일어났느냐? 우리의 생각, 모든 의도와 뜻과 의지가 하나님과는 하나님의 지배를 받기보다는 내가 정말 주권자 되고 내가 주체가 되어서 내 맘대로 살아보고 싶다. 나는 불완전해도 내 맘대로 살 거야. 나는 악에 빠지더라도 내 맘대로 살 거야. 나는 뭐 불리한 그러한 선택을 하더라도 난 내 맘대로 사는 게 좋아. 그게 멸망이건 죽음이건 뭐 그게 고통이건 고난이건 하여튼 나는 내 맘대로 사는 게 좋아 라고 하는 그러한 기준 없는 진리에 기초하지 않은 그러한 모든 생각과 마음과 태도가 그러한 불상사, 불행, 고통, 고난, 환난, 네, 이러한 것들을 불러들인다. 그게 뭐 one generation, 한 세대가 지나가고 또 한 세대가 지나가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하나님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는요, 나중에 가면요, 에이, 하나님은 그런 이야기 책에나 나오는 존재를 믿는단 말이야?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야, 내가 진짜 그런 거는 절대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러니 이 애가가 될지 찬양이 될지 모르는 이 노래를 지어서 불러서 기억해주면 좋겠다 라는 그 얘기를 하시는 것이죠.
자, 하나님은요, 이 역사의 이 결론이 어떻게 된다는 거 뭐 다 아시겠죠. 네, 이스라엘 백성이 결국에는 부패하고 타락하게 된다라는 것도 아셨을 것입니다. 아니, 그럼 이거 정해진 결론인데 우리가 뭐 그냥 대충 살아도 되는 거 아닙니까? 뭐 성경에서 따지고 보면 예수님 오시면은 다 멸망한다면서요. 아, 그럼 뭐 이래나 저래나 죽는 건 마찬가지인데 저는 막 내 내키는 대로 살랍니다 라고 <laughs> 얘기하는 거 얼마든지 할 수 있죠, 그죠? 근데 하나님은요, 이 성경적인 세계관에서요, 야, 너의 존재는 영원하다. 육신에 죽는다고 해서 끝이 아니다. 영원한 영으로서의 삶이 있다. 그거를 어떻게 결정할래? 라는 얘기를 갖다가 이 성경 내내 해주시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거를 아리까리하니 잘 못 알아듣는다 싶으니까요, 하나님이 결론적으로 모든 걸 다 핵심 summary 정리를 해주시는 분이 예수님이죠. 네, 예수님은요, 이 신명기 모세오경에 나와 있다는 모든 가르침들을 그 당시에 가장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버전으로 다 통해석을 해서요, 아주 알기 쉽게 정리해 주시고 왜곡되어 있거나 오해된 부분들을 다 말끔하게 풀어주시죠. 하나님께서는요, 이래나 저래나 모든 이가 다 나를 알고 정말 복받고 구원받기를 원한다 라는 게요, 뭐 초지일관 변치 않는 하나님의 신실함이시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 하나님께서 지어서 우리에게 부르라고 하신 노래, 그 내용 하나님이 누구시고 어떤 분이시고 무슨 일을 하셨고 왜 그렇게 하셨는지, 또 그 결과들이 어떻게 드러났고 그 결과에 대해서 하나님이 또 어떻게 생각하시며 또 무엇을 분노하시고 또 슬퍼하시며 또 기뻐하시는가에 대해서 다시 듣고 다시 생각하고 다시 마음에 새깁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하신 그대로의 삶이 저희의 삶의 기준과 또 원칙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모든 지혜와 능력과 분별과 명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